여러분 안녕하세요.
다 같이 손뼉치며 단어를 외워봐요.
예, 조샘과 함께 배우는 중국어 운영자 조재영입니다. 예, 오늘은 강의 열한 번째 시간이자 예, 언제 어디서나 통하는 중국어 언어통 대망의 첫 번째 시, 시간인데요.
중국어 어렵지 않아. 우리 모두 할 수
예, 일 강 인사편의 일과 안녕하세요라는 제목으로 시작합니다. 예, 우선 표현을 볼까요? 주요 표현이요. 예. 니하오, 안녕하세요. 닌하오, 안녕하십니까? 닌하오. 이어서 표현 늘리기 열한 문장을 어, 읽고 해석해보고 다시 처음부터 차근차근 한 문장씩 분석하면서 어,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早安, 안녕하십니까? 이른 아침. 早安.早上好, 안녕하십니까? 아침 인사. 早上好.晚上好, 안녕하십니까? 저녁 인사. 晚上好.晚安, 안녕히 주무세요. 늦은 밤 잠자기 전. 완안 하지 마시고 니은자 음을 살려주세요. 晚安, 약간의 그 비음도 필요합니다. 한 번 더. 晚安.等车吗? 차 기다리세요. 等车吗?吃饭吗? 식사하시는군요. 吃饭吗?吃饭去吗? 밥 먹으러 가요? 吃饭去吗?去吃饭吗? 가서 밥 먹어요? 어, 밥 먹으러 가요? 비슷한 얘기죠. 예. 去吃饭吗?吃饱了吗? 잘 먹었어요? 뭐 배불러요? 이런 식으로. 吃饱了吗?洗衣服吗? 빨래 중인가 봐요. 洗衣服吗?玩电脑游戏吗? 컴퓨터 게임 중이니? 玩电脑游戏吗?睡得好吗? 잘 잤어요? 睡得好吗? 자, 오늘 배울 본문은 위와 같고요. 예. 이제 한 문장씩, 한 문장씩 천천히 분석해 보겠습니다.